블록 투게더! 영체리!
영림이.
한국 와! 자, 오늘은 시크 잼못타입니다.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. 지금 잘 못하는 순서로 지금 애들이 갔거든요. 먼저 출발했는데, 그래서 제가 이제 뒤에 있는 사람이 나를 잡으면은 떨어져야 합니다. 알겠습니까? 네. 시작! 애들 지금 벌써 연핑크 막 그래요, 연핑크.
어쨌든 그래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, 제가. 영민이 씨! 빨리빨리 가셔야 돼요! 야, 근데 너 어디야, 대한아?
나?
어.
나 지금 나 파랑.
와, 벌써?
나 파랑 총.
곧 있으면 따라잡을 수 있겠는데? 에.
나 이제 그걸로 자기 거 찍고 오늘 이거 끝나 영상 이거 찍는 거 다 끝나고 저한테 보내세요.
에.
총 쏴야 돼요.
에. 여기 약간 조금 잼못타 오류가 난 것 같은데 약간 느낌이 그래요. 와, 진짜 피 없어.
다시 들어오고.
피 없어, 피 없어. 피 없어, 피 없어. 여러분들!
사연아 보인다, 사연아 보인다.
보여요? 어디에요?
나 지금 파랑 이렇게 방방방 이렇게.
오, 하얀색 곧 있으면 오겠네. 근데 나 잘하면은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. 아이고야. 아, 저 지금 영상을 찍고 있어서 지금 화면이 굉장히 렉이 걸려요. 아?
나 지금 태초야.
안 따라잡게 조심하세요, 다들.
나 지금 하얀색이야. 나 곧 죽을 것 같아.
와, 대한이 벌써 하얀색이야. 나도 이제 곧 있으면 하얀색인데, 나 방방방인데.
지금 무슨 색이에요, 다들?
저 아직 연보라.
아, 그리고 대한아.
에?
한국이 것도 그렇게 해줘.
아, 한국이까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뭔데요?
안 돼요. 그러면 그냥 웃으세요.
난 무조건 안. 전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 나 없어서 그런 거야.
저 이제 영상을 습니다. 빨리 움직이셔야 합니다.
멀리 봐라.
뭐, 아, 죽었다!
네.
잠시만요. 했어요.
됐어요?
네.
그럼 영상 찍히고 있죠, 지금?
네.
네. 아, 근데 지금 무슨 색이에요, 다들?
저 아직 연보라.
아, 그리고 대한아.
네?
한국이 것도 그렇게 해줘, 되면은.
아, 한국어 잠시만요. 잠시만요. 보내드릴게요.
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커뮤니티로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.
안 되는데요?
안 돼요? 그러면은 그냥 냅두세요, 한국인은.
에.
전 지금 계속 하고 있어요.
네. 저 이제 연파랑까지 왔습니다.
에.
빨리빨리 움직이셔야 합니다.
에.
저기요!
저 아직 연보라.
네? 네?
에?
네.
아, 한국이 거 잠시만요. 잠시만요.
아, 그럼 한국인도 나갔어요, 지금?
보내드릴게요.
예! 내가 역전했다!
하세요.
나 이제 초록색인데!
한국이 거는 안 되는데요?
저기요, 영철 씨!
네?
난.
저요? 저 지금 초록색이요, 초록색.
아, 지금 내려오시면 돼요.
뭔 소리예요? 딴 게임. 저기요, 영철 씨? 어디 계시죠? 아, 지금 내려오시면 돼요.
무슨 소리예요?
딴 게임 가시죠. 아, 나 PC 해야지. PC 합시다, PC. PC 합시다, 저기요. PC 하는. PC 안 하면 진짜 더러워. 에? 에? 딴 게임을 하자고요? 자, 여러분들 죄송한데 오늘 영상이 나중에 2편으로 나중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